아, 섬이름 최종본 지금 정해야죠. 배대수로 3개 있겠죠? 친구 없음, 키스 젤리로 첫 키스 배웠음, 비밀섬. 자, 이거 3개 투표할게요. 1번, 2번, 3번으로 하면 돼요. 알겠죠? 얘들아, 투표 마감 20분에 할게. 3번으로 하면은 무죄냐고요? 난 몰라. 마감한다? 진짜 마감한다? 이런 미친. 이런 미친. 성함과 생일을 알려주시겠어요? 리북순 할까? 리북순? 결정. 오케이. 네, 확인됐습니다. 사진이요? 어? 왜? 뭐지? 나 사진 찍어? 아! 남자로 김일성 만들자고? 지금 모습을 찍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이 사진을 등록할게. 오케이, 오케이. 리북순님이 사시는 곳은 어디인가요? 한국. 헉? 기대. 리북순님, 네. 여기 있습니다. 텐트입니다. 여기다 지어야겠다. 여기에 텐트를 칠까? 여기로 결정. 오! 리북스님, 텐트를 다 친 거야, 꼴리? 오! 돌아다니면서 애들 찾을 수 있나? 병태야! 병태. 야. 안녕, 병태라고 해. 잘 지내보자.
앞으로 나한테 돈 갚으면 개구리.
<laughs> 안 돼. 같이 오자. 아, 감동받았어! 귀여워! 아, 너한테 맡길게, 알겠어. 여기에 펼치자. 여기로 결정! 아, 귀여워! 지었다! 병태의 텐트 위치를 정했다. 이름이 리북순이라고 했지? 아. 웬디야, 오. 좋은 장소를 찾았니? 어딜 가도 느낌이 좋대. <laughs> 어떻게 생각해? 파도도 있어요? 오케이. 헉, 비 오면 다 쓸려가? 불쌍해라. 광장에 돌아가 보자. 아, 안 쓸려가? 아, 까비. 냐. 계속 흔들어?
짠! 이제 준비가 끝났어, 골리. 캠프파이어에 불을 붙이게 좋아. 아, 배고프다. 아, 햄버거 먹고 싶다. 짝짝짝짝짝짝. 오호, 캠프파이어 완전 허접해. 무슨 렌가 같아. 아니, 렌가가 아니라 젠가. 환영의 고리. 집대성한 일생일대의 새로운 비즈니스야. 무슨 유토피아 건설한 것처럼.
너무 멀리 는 내 걸음.
다 좋아요. 서서히 키워나가는 게 보람도 느껴지고 좋을 것 같아, 고리. 여러분, 일원으로서 어라? 무인도라고 할 수 없겠어, 우리. 그치? 갑자기 뭘 떠올렸어. 좋은 생각이 났다, 우리. 섬 이름을 직접 지어주. 오케이. 시작하면 발표하는 거야, 우리. 김일섬. 오케이. 어때? 다 정했지, 우리? 이름을 외치는 거야, 우리. 김일섬! <laughs> 방금 울끈불끈 뭐냐, 병태. 찬성이면 박수. 이색적인 네이밍 센스. 이색적이긴 해. 이국적이긴 하지. 제안한 이름은 기밀. 4명이 찬성했어. 아. <laughs> 오케이. 다 찬성했어. <laughs> 하하하하. 기밀섬이라고 부를까? 기밀도라고 부를까? 기밀섬. 그래, 오늘은 기밀섬이야, 여기는. 부모님이나 다름없으니까 중요한 사항은 리북스님과 상담해서 결정하려고 해, 우리. <laughs> 주민 대표가, 오, 내가 주민 대표래. 아무튼. 한잠 잘까? 좋아. 누워서 쉴까? 아니야, 잘래. 잠이 쏟아진다. 오! 나 앉았어!
아, 어? 누가 놀러 오려나 봐요. 주섬주섬에서 알파이씨가 온다고요? 왔다. 도착했다. 아, 씨발. 그래서 알파이씨였어? 완전 바보같이 생겼어. 나보고 어디 있냐? 어. 아. 와, 뭐야, 쟤 변신했어. 뭐야? 저거 어떡해? 야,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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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선물! 기대. 아, 왕관? 임금님! 착용하기. 오제! 뭐냐고! <laughs> 아, 귀여워! 야, 감동이야. 하나, 둘, 셋, 찰칵. 아, 눈 감았어. 잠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방명록 한번 봐야겠다. 아니, 씨. 야, 무슨 방명록을 일단 <laughs> 신고하기 어딨어? 신고. 야, 너, 어? 왜? 제 마을 가자 해야겠다. 가자. 마을 열어둔대. 감사합니다. 주섬주섬입니다. 놀러 가시겠습니까? 놀러 갈래. 좋아. 주섬주섬. 헉, 나 비행기 처음 타봐. 아, 약간, 헉, 뭐야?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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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창고라며? <laughs> 저라고 인사하고 있어. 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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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laughs> 돈나무는 흔들지 마. 이거 뭐야? 와, 대박. 대나무도 있네. 와보래.
아! <laughs> 아니, 착용하기. 짜라짠! <laughs> 머리에 꽂았어. 오, 뭐야? 나도 장대로 건너가 볼래. 어? 꽃 망가져? 꽃 망가져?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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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laughs> 우와. 구경. 됐다! 하! 자! 아! 어? 아, 맞아. 와, 귀여워, 이거. 이거 뭐야, 완전 귀여워. 아, 됐다, 됐다. 아, 앉았어, 앉았어. 사진 찍자, 사진. 찰칵? 됐다, 됐다. 뭐야, 티라노? 효과음도 나, 여기서. 와, 대박! 코코넛. 응? 로맨틱한 곳이 있다는데? 헉, 뭐야? 여기엔 뭐지? 오, 쉣! 그래서 피아노가 있냐고 이런데. 아! <laughs> 잠깐만. 나도 뭔가 꽃을 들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다. 뭘 들어야 되지? 짠! 아유, 나 할 게 없어.